좋은 제품이 베스트 플랜을 만들어내고요. 베스트 플랜이 좋은 제품을 더욱 빛나게 한다. 이 모든 것을 담고 있는 게 바로 라이브굿 plan and product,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두 마음을 하나 더 모아서 동의해 주시리라 믿어요. <clears throat> 저희 라이브굿의 인증 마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 라이브굿의 인증 마크는 총 보유한 인증 마크는 25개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25개를 보유하고 있고, 또 저희는 제품 특성에 맞게끔, 그러니까 제품 하나하나가 전부 다 25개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 전체 통틀어서 25개의 인증 마크를 가지고 있고, 제품별 그 제품의 특성에 따라서 가장 작은 게 6개의 인증 마크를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은 게 22개의 인증 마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아래쪽에 있는 게 제품들이 갖고 있는 인증 마크들이고요. 이 인증들 중에서 제가 세 가지는 뺐습니다. 뭐냐면 CGMP, NSF, 그다음에 FDA. 이거는 제품에 부여된, 제품 하나하나에 부여된 인증 마크는 뭐죠? GMP, CGMP만 있는 거고요. 나머지는 제품이 생산되는 생산 시설에서의 그런 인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 세 가지는 그냥 편하게 CGMP, NSF, FDA 요 세 개는 제품이 생산되는 시설의 이런 규정과 그 <clears throat> 규정에 맞게끔 생산을 하는 곳이고, 그리고 제품 하나하나에는 아래쪽에 있는 이런 인증 마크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살짝 좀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합니다. 이게 그 기억에 얼렁얼렁 날 것 같지만 잘 안 납니다. 그리고 그림만 봐서는 한 번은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번 한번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제가 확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제 화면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서드 파티라고요. 이거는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서드 파티는 어떤 인증이냐면 우리 자체 내에서 뭔가 제품을 테스트하고 검증하는 것이 아니라 제3자를 통한 검증 테스트가 완료됐을 때 부여되는 인증 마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USDA 오가닉은 미국 농무부에서 인정하는 유기농 식품에만, 유기농 원료가 들어가 있는 식품에만 제공하는 인증 마크가 USDA 오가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USDA 오가닉은 우리 제품 중에서 특별히 Super Green, Super Red에 거의 집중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제품들도 이렇게 하나하나 오가닉이 추가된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non-GMO, 예, 맞습니다. 유전자 변형이나 조작이 없어요 할 때 주는 인증 마크고요. 비건 100%는 뭐 마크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100% 비건으로 만들어진 제품에 주는 인증입니다. 그 다음에 이 토끼 그림은 cruelty free에서 동물 실험을 하지 않았어요 라고 하는 인증 마크이고요. 이제 이해하시겠죠? 글루텐 프리는 우리가 자주 보는 글루텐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인증 마크에 보통 이렇게 밀가루 음식에 많이 들어가는 게 글루텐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너트. 너트가 뭐 개별적으로 좋은 너트를 먹으면 건강에도 좋을 수 있습니다. 미네랄들을 공급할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너트라든가 그 다음에 뭐 콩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는 가공을 거치지 않고는 사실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그 가공 과정 중에서 어떤 첨가라든가 어떤 이제 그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 보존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상당히 많이 첨가됩니다. 그래서 nut free, 가공된 너트가 없습니다 라고 할 때 주어지는 인증 마크다. 제 말이 좀 빠르죠. 왜냐하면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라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한번 풀고 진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림과 매칭해서 보시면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실 때 좀 더 잘 기억이 나실 거예요. 카페인 프리 맞습니다. 카페인이 없어요. 당연히 좀 더 조금 후에 할 커피에는 당연히 카페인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lactose free입니다. Lactose free는 뭐예요? 많이 들어봤죠. 우리가 유당불내증이라고, 그죠? 우유를 먹으면 곧 막 그 바로 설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특히 한국인들은 이 유당을 분해할 수 있는 락타제가, 효소가 많이 없는 그런 민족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lactose free는 유당불내증 있는 사람들에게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다. 이거를 안내해주는 그런 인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이 프리는 우리가 콩이 좋다고 하지만 아주 콩은 정말 육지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하잖아요. 네, 그만큼 좋기는 하지만 어쨌든 가공을 거치면서 여러 가지 변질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소이 프리는 가공된 콩이 없어요 라고 하는 그런 인증 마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옮겨볼게요. 여기 가재 그림입니다. 가재. 네, 가재 그림이 있는데 이 가재 그림에 shellfish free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갑각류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인증 마크죠. 저는 이런 인증 마크들을 보면서 이런 인증 마크들을 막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서 막 기쁘다 이런 것도 있지만 감사하죠. 하는데 사용자로 하여금, 유저로 하여금, 우리 제품을 사용하는 고객들로 하여금 어때요? 이런 하나하나 작은 것에서 뭐가 보이죠, 여러분들? 회사에서 제품 만드는 철학과 그 비전과 그 다음에 배려가 굉장히 돋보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먹으면 어때요? 불편한 어떤 그런 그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고 내가 편안하게 제품을 섭취할 수 있잖아요. 피할 건 피하면서. 이해되시죠? 자, 에그 프리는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표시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gelatin free라고 있습니다. 젤라틴. 무슨 꼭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잖아요. 이 젤라틴이 그런 거예요. 동물의 뼈나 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그 물질이 젤라틴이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았어요라고 할 때 gelatin free 인증 마크가 들어갑니다. Keto friendly는 뭐냐면요. 이게 좀 이렇게 굉장히 방대합니다. 방대한데 아주 단편적으로 얘기하면 <clears throat> 저희 제품에 keto free가 있으면 저탄고지 우리가 잘 아시잖아요. 저탄고지를 이렇게 지향하는 그런 제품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뭐 슈가 프리는 따로 설명을 할 필요가 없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BSE하고 TSE가 있습니다. 요 같이 한 형제인데 <clears throat> 쉽게 말해서 BSE는 그 신경계 쪽에 문제가 있는 그런 소 있잖아요. 소. 특별히 이제 소에 좀 많이 국한되어 있고 양이나 염소 이런 것, 염소라든가 그다음에 또 뭐 있죠? 우리가 동물들 이렇게 그 수입해서 먹는 것들 있잖아요. 그 뭡니까? 그 중국 사장님들이 많이 드시는 거. 아무튼 광우병 소가 아니에요라는 것을 알려주는 게 BSE free고요. TSE free는 맞습니다. 전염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동물로부터 소나 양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동물로부터 이렇게 안전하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기 위한 그런 두 가지 인증 마크가 BSE, TSE라고 볼 수 있고요. 요 두 인증 마크는 고기를 해외에서 수입할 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그런 인증 마크 중에 특별히 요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grass fed는 뭐냐면요. 이렇게 뭐 이렇게 요 그림에 보시면 이렇게 소가 이렇게 입을 쭉 내밀고 이렇게 풀을 먹고 있잖아요. 맞아요. 풀을 먹인 소로부터 그 원료를 얻었습니다라고 할 때 grass fed라고 하는 인증 마크를 주고요. 그 밑에 있는 pasture raised는 뭐냐면 목초 사육입니다. 그러니까 뭐야, 목초 사육이 풀 먹인 거 아니야? 이렇게 같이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데 grass fed는 실제로 풀을 먹인 거고요. Pasture raised는 뭐예요? 목초 사육인데 사육 환경이 중요한 거죠. 소 어디다 막 가둬놓고 풀을 먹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방목. 여기가 요 그림이 이렇게 들판이잖아요. 들판. 들판이기 때문에 정말 목초주에서 자유로운 환경에서 기른 그런 소나 이런 동물로부터 우리가 이렇게 원료를 채취합니다 라고 할 때 pasture raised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분되시죠? 이거는 실제로 풀을 먹인 것, 어떤 환경에서 우리가 사육을 하느냐, 이런 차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peanut는 우리 땅콩이잖아요. 땅콩 알레르기 있으신 분도 더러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잘 안내하기 위해서 이렇게 요 인증 마크를 이렇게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살짝 더 이동해 보면 마지막이죠. 요거 no artificial입니다. 즉 인공적이지 않아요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인공적이지 않은 것 중에서 밑에가 컬러가 있으니까 인공색소입니다. 즉 저희 제품에는 인공색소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할 때 요 no artificial color 인증 마크를 부여해 줍니다. 그 다음에 paleo friendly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요게 그 닭 뒷다리처럼 이렇게 그 생겼잖아요. 맞나요 이게? 아무튼 인공 첨가물을 얘기할 때 인공 첨가물을 넣지 않은 제품에 주어지는 인증 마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닭다리에 인공 첨가물 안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나중에 이런 글씨들이 없을 수 있으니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때요. 빨라도 들을만 하시죠. 자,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preservative는 뭐냐면 이게 이제 보존하다, 보호하다 그런 뜻이잖아요. Pre니까 뭐습니다. 방부제, 보존제 이런 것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할 때 주는 게 바로 요 인증 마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vegetarian, 채식주의자잖아요. 자, 채식주의자에게 매우 적합한 제품이에요 라고 그걸 또 이렇게 알려줄 때 쓰는 게 요 인증 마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Dairy라고 해서 요게 그 우유 꽉이잖아요. 그래서 유제품, 예, 유제품 무첨가 인증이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쉽게 다 이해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25가지의 인증을 다 제품 인증을 가지고 있고 요 시설에서 생산이 된다. 그리고 제품별로는 그 제품의 특성에 맞게끔 6개에서 22가지의 인증 마크를 다 가지고 있다. 자, 그럼 참고 삼아 자랑 삼아 하는 거예요. 22개의 인증 마크를 가지고 있는 건 우리 제품 중에 어떤 걸까요? 맞습니다. 최근에 나온 제품 중에 웨이, WHEY인가? 이게 웨이죠. 육천단백질. 웨이가 22가지의 인증 마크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적은 거 21개의 인증 마크를 가지고 있는 게 요번에 우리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1인 한 개씩 샀던 린, 그죠? LEI, 린 제품이 이제 21개의 인증 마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린은 무슨 뜻이죠? 맞습니다. 군살 없는 라고 저희 스폰서님이 알려줬어요. 제가 몰라가지고. 자, 어쨌든 저는 이 인증 마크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도 정말 고무적이고 감사한 일이지만, 예, 정말 라이브굿 제품을 애용하는 사람들에게 철저하게 안내해주고 있고 투명하게 안내해주고 있고 그분의, 그러니까 사용자의, 이용자의 건강에 따라서 어때요? 선택적으로 알고 인식하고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정말 글로벌 기업답게 배려심이 너무 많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제일 부족한 게 배려심인데 하나 오늘 잘 배우고 갑니다.